Ready ready.
심판 보세요.
아니?
그럼 저 이름 초반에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나 뛰는 팀이라서.
2경기 1쿼터 시작하겠습니다.
저도 이거 한 번밖에 안 해요.
이거 장수처럼 막 놓치면 안 된다.
네. 계속 따라가면 되는 거죠?
어.
동영 파. 동영은
지 팀팔 올려.
옐로우.
장수 멍청한 거 알지?
왜요?
장수 멍청한 거 알지?
장수요?
녹음해야지. 이제 공 움직임 따라서 하고 똑같이 미리 가면 안 되지. 여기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잖아, 그치?
네. 그냥 쭉 따라가면 되는 거죠?
그렇지. 어, 이제 끝까지.
네.
한 팀이 옐로우.
웬만하면 가만히 있어. 돌렸으면. 누가 왔냐? 지리 누가 났어? 상우 하나, 이상형 하나, 이상형 하나.
지영이 형!
주민이 형 하나. 아. 가드, 가드! 나이스 패스! 오, 동현이 좋아. 믿어. 어, 그렇게 하고 이제 가만히 있어. 웬만하면.
이렇게 하면 되죠.
어. 턴오버 했잖아. 그런 건 좀 흔들려도 돼.
네.
와. 아씨, 이상해. 야! 오! 점프 3셋 안 배웠어?
아, 저 배웠는데 계속 신경을 썼거든요?
응. 응.
근데 이게 제가 좀 저 잘했어야 되는데.
근데 니 원래 앞선 아니야?
저 뒷선 뭐예요, 원래?
Undersized big man 하고 싶은 거야?
원래 계속 로우 돌면서 바로 골 넣는 거 많이 해가지고.
너 키가 몇이지?
78이요.
이거 돌려. 아, 78이야?
네.
어. 동희 형 파울. 77번 구현 있지. 제가 일선이야. 키가 79밖에 안 돼.
17번이요?
77. 노란색.
아.
79인가 80인가 밖에 안 돼.
네가 wingspan이 긴 편이 아닌 것 같거든, 내가 볼 때.
네네.
힘을 키우든지, 키 작은데 밑선 보려면 힘을 키우든지 구현이처럼 점프력을 키우든지 해야 돼. 구현이 근데 팔이 길어서.
힘을 키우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저는.
<laughs> 그래?
<laughs> 네.
그럼 슛을 키워. 슛밖에 없어. 키 작은 남자 사이즈는.
네.
팔이 길면 골밑 해야 되는데. 이 다 찍히잖아, 그치? 자꾸 찍히잖아.
아까 좀 많이 찍히더라고요, 처음에 할 때.
미드슛 키워야 돼.
15시에 한번 찍게.
근데 내가 볼 때 너 오늘 3점 잘한 것 같아.
감사합니다. 아, 근데 블락을 처음에 신경 썼어야 되는데 민수 형한테 다 찍혀가지고
블락 1이야.
한 3개 찍은 것 같아요, 오늘. 형님, 제가 골 밑에서 쏠 때요, 민수 형이 커버 오잖아요. 그때 그냥 페이크 한 번 주고 해야 되죠, 그냥.
이렇게 주고 드리블 치고 가든지, 그럼 백스텝을 하든지.
바로 뜨면 무조건 지키죠, 거의.
야! 야, 더 늘어나면 안 돼! 와우. Alley-oop 아니야, alley-oop? <laughs> 없어!
와,
아, 현호 지리네. 동현이 파울.
누구? 아, 동현이.
다들 규원스쿨에서 많이 들었구만.
나도.
규원스쿨 멤버 누구야?
요즘은 귀여스쿨 좋아.
어?
옛날에는 라이언스쿨 하면 한 2명, 3명 이런 거. 요즘은 10명 정도.
요즘에 엄청 많이 나와요, 배우로.
규원스쿨 그거지?
아, 요즘은 그냥
연습날 아닌 날 농구하는 거.
네네.
규원이랑. <laughs> 그거 얘기하는 거지.
다들 이제 농구하고 싶어서 10명 넘게.
오, 오.
저희 팀 아까 와, 리바 엄청 따였죠.
와! 어?
저희 팀이 리바 좀 많이 따였죠.
그런 것 같아. 빡치는 사람이 많이
와.
체크했어?
예.
유진이? 민수도 맞지? 내 이름 써놔 미리. 삼점슛. 야! 민수 나이스!
민수 형 슛이 있으니까.
그냥 1학년 때부터 슛이 좋았어. 아, 1학년 때 돌아와서 살 빼고 싶다. 58kg였는데.
예?
나 1학년 때 58kg였어.
58kg요?
지민이 형 득점?
엄청 마른 거 아니세요?
어?
그때 엄청 마르신 것 같은데, 58kg 때.
어, 58이었어. 지금 84야. <laughs> 5, 6, 7, 8. 와. 나 최고로 찍었던 게 90. 그때 진짜 너무 힘들었어.
와. 아, 까비.
어, 안경 깨진 거야? 어, 다행이다.
이런 거 파울 아니죠?
아, 레프리타. 안경 맞았나봐. 쭉! 오.
민수 형
야, 게이득!
와.
그러면
구현이.
구현이 형이 슛 좋으시네요.
구현이?
방금 넣으신 분이 구현이 형 아니세요?
친하는데?
오늘 많이 넣으시던데.
다 내 동기야.
형이 슛을 잘 안 쏘시는데 그래도
민수, 구현이, 상엽이 다 내 동기.
와
상엽이 형이 어떤 분이세요?
이게 30번.
아.
아유
양손잡이. 드리블 잘해, 양쪽 다. 잘하는 게 아니라 비슷해. <laughs> 영준이 형, 드리블 영준이 형 잘하는.
와.
그 체크 안 하게? 이제 체크하게?
너도 안 하지 않았어?
네?
넌 체크?
아니 슈체크.
아니, 아니. 민수 체크 안 한다는 얘기 아니었어? 와.
와.
저는
선배 얼마나 걸렸어, 근데?
저요? 1시간 40분이요.
너 집 어디지?
서울 도봉구요.
아이고.
아, 형 거기서 왔어요? 학교가 아니고?
밤새고 왔어. 네.
아, 진짜?
못 일어날 것 같아가지고 아예 밤새고 왔어요. 와.
와! 좋아.
아이고.
쌍엽이. 바로 전날 동방에서 자.
네.
<laughs>
아, 형 기숙사.
원래 본당에서 잤었는데
공부하러 오는 셈 치고.
아, 형 기숙사.
1대1!
형 왼손 드리블 더 많이 치지.
뭐라고, 선배 뭐라고? 아, 너 기숙사라고 원래?
원래 기숙사인데 제가 서울 갈 일이 있어가지고 갔다 바로 왔어요.
아, 맞다. 아. 어. 현호 파울? 와!
와. 연속 4개 넣으신 것 같은데.
3개 아니야?
아니, 그냥 상엽이 형이 넣었지 연속은 아니고.
아, 뭐, 민수 개인적으로는 연속 4개야.
와.
슛 4개.
안 돼!
와.
주민이 형 3점. 야! 아! 동현 어시스트 날아갔다. <laughs>
어?
아, 동현이가 크긴 큰가 봐. 다시! 레이어!
레이업?
와!
아, 민수 형.
어이, 레이업을 할 줄, 아, 이게 뭐야!
와. 와.
원래 레이업을 안 하세요, 저.
잘 못해. 발이 안 맞아. 자기한테. 그래가지고, 잘 안 돼. 야, 너네 지금 엄청난 거 본 거야. 레이업 1년에 한 번 볼까 말까. 지금 너네 창립대 때 포함해서 지금 2번 봤어.
아, 진짜요?
그냥
시도 자체가 어디야.
한 달에 한 번씩은 시도하시는 것 같아요.
옛날에 면 많이.
아이고, 이거 바로
또?
세 개인데 말씀드려요?
형 3개예요.
아니면 형은 팀이라서 말씀드려요. 아, 형은 팀이라서 말씀하신 거죠.
이거 말하는 게 맞아.
아예 세 개부터 말하는 거예요. 네 개가 아니고.
응.
개인팔 5개일 때부터 퇴장이죠.
돌리그 우리는 6개.
6.
12분 경기는 6개.
네.
10분일 때는 똑같이 5개.
아.
근데 진짜 시간 없어 7분으로 할 때는 이제 4개. 파울 조심, 파울 조심.
팀 파울은 5개부터.
그때부터 자유투지.
어. 페널티라고 그러지. 페널티 자유투. 가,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 돼.
왜 근데도 괜찮으신가 보네.
아, 아깝다.
저렇게 스텝 밟고 올라가는 기술을 익히던지. 점퍼, 네가. Underside big man 하고 싶으면.
아, 일단 메이드가 줘야 되죠.
그렇지. 그건 베이스로 깔고 가는 거지.
내가 너무 떨어졌네. 너무 멀어졌는데?
마무리 잘하세요.
장수야.
네.
너 끝날 때는 말할 필요 없지.
걔한테 말하는 게 뭐 그냥 멋있어요.
멋있어?
아이고. 1쿼터 끝났습니다.